지구를 지키는 그린 라이프의 대명사 텀블러. 하지만 아직도 일회용 컵을 사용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들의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방법의 핵심은 텀블러를 나만의 특별한 그린 아이템으로 만드는 동시에 그린 라이프를 실천하는 순간 즐거운 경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플레이그린은 일상 속 그린 라이프를 공유하며 놀 수 있는 모바일 플랫폼입니다. 사람들이 직접 꾸민 텀블러에 플레이그린이 담긴 NFC를 부착함으로써 특별함과 즐거움을 모두 갖춘 나만의 텀블러가 탄생하였습니다. 365일 그린 라이프를 공유하는 플레이그린 텀블러 캠페인, 지구를 지키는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는 NFC에 태그하는 모습을 재미있게 표현한 키워드이며 지구를 위해서 함께 파이팅! 하는 의미 역시 담고 있습니다. 직접 꾸민 텀블러이기 때문에 더욱 적극적으로 사용하게 만들 수 있고 음료를 마실 때마다 스마트폰을 태그하고 싶은 재미요소 역시 부여하였습니다. 그린 아이템 그 자체가 플레이그린을 담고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그린 라이프를 지속적으로 퍼뜨립니다.
요즘 환경이 이렇는데 일회용 종이컵을 안 쓰고 내가 만든 컵을 쓰겠다.
I think it's a very good idea and it's good for the environment. 감사합니다.
캠페인에 참여한 많은 사람들은 이제 플레이그린을 퍼뜨리는 그린 전파자가 되었습니다. 그린 라이프를 실천하는 가장 즐거운 방법. 플레이그린.